지금부터 당신이 알게 될 정보는 당신의 인생에서 가장 무의미할 겁니다. 이 지식은 지구상의 모든 팝송 가사보다 더욱 쓸데없을 것입니다. 구체적인 수치와 비유 주제는 이것입니다. 양자 진공에서 끊임없이 생성되는 가상 입자는 질량을 가지는가? 현대 물리학에 따르면 우리가 텅 빈 공간이라 부르는 양자 진공은 사실 텅 비지 않았습니다. 이 공간은 에너지를 빌려 무작위로 쌍을 이루어 전자와 그 반물질인 양전자 같은 입자들이 쉴 새 없이 생성되었다가 찰나의 순간에 다시 소멸하는 전쟁터입니다. 이것이 바로 가상 입자입니다. 이들의 수명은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짧습니다. 이 가상 입자들은 잠시나마 질량을 가집니다. 그들은 주변을 지나가는 실제 입자들, 예를 들어 전자의 주위에 가상의 구름을 생성하며 이로 인해 전자의 겉보기 전하가 미세하게 변합니다. 이것은 마치 당신의 가장 쓸데없는 생각이 우주의 암흑 물질만큼이나 당신의 일상에 영향을 미치지 않으면서도 물리적 현상을 미세하게 교란하는 것과 같습니다. 왜 인류는 이처럼 실생활에 아무런 영향도 주지 않는 존재했다가 사라지는 입자의 질량을 계산하고 논쟁하는 지적 낭비를 해왔을까요? 이는 인류의 본질적인 호기심, 즉 무의 정체를 알고 싶다는 원초적 욕망의 반영입니다. 진정한 쓸모없음은 때때로 가장 근원적인 질문을 생성합니다. 이 연구는 단 하나의 이득도 창출하지 않았지만 우리는 완벽한 공헌은 없다는 지적으로 가장 사치스러운 진실 하나를 얻었습니다. 당신의 뇌는 이제 양자 진공의 찰나의 입자들에 대한 지식으로 0.1% 더 쓸데없어졌습니다. 이 무가치한 정보를 친구에게 공유하여 그들의 시간도 함께 낭비시키십시오. 다음 무의미한 지식에서 다시 만납시다.